안녕하세요, 비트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의 올해 마지막 스마트폰이자 사상 첫 trifold 폰인 갤럭시 Z 트라이폴드 스마트폰을 들고 왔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이렇게 화면이 두 번 접혀서 총 세 개의 화면이 생긴다고 해서 trifoldable 폰이고요. 접었을 때는 육 점 오 인치이지만 펼치면 십 인치에 달하는 거대한 화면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펼치니까 느껴지는 것 중 하나가 얇기가 기가 막힙니다. 보면은 휴대폰의 두께가 가운데를 기준으로 가장 얇은 쪽이 삼 점 구 밀리미터에 불과하고요. 반대편은 사 점 영 밀리미터, 그리고 가운데는 그보다 두꺼운 사 점 이 밀리미터의 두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운데가 이렇게 두꺼운 이유는 뒤집어 봤을 때 보이는 이 외부 디스플레이 때문일 걸로 추정이 되는데요. 좀 특이한 게 뭐냐면요, 여러분 보시면은 스마트폰이 접는 순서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접을 때 오른편에 있는 얘부터 접죠? 그러면은 지금 진동이 느껴지면서 야, 너 잘못 접었어요, 이렇게 접으면 안 돼요 라고 되게 강력하게 진동을 보여주고 있고요. 반대로 이렇게 접어야만 제대로 접히게 됩니다. 저의 사소한 고민 중 하나는 대부분의 사람이 오른손잡이인데 보통 저도 그렇지만 대부분 오른쪽을 먼저 접으려고 시도를 한단 말이죠. 근데 보면은 오른손으로 접지 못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러지? 라고 제가 지금 물어보니까 관계자분께서 답변을 주신 게, 보통 오른쪽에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볼륨키랑 전원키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위치를 고정한 상태에서 펼칠 수 있도록, 접을 때도 해당 오른쪽에 키가 위치한 상태에서 접을 수 있도록, 그래서 어느 손으로 사용하든 접었을 때든 펼쳤을 때든 어느 순간에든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볼륨키와 전원 버튼의 위치가 기억될 수 있도록 펼치는 순서를 정했다고 합니다. 접혔을 때의 힌지 모습은 이렇게 G자형 모양으로 화면이 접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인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후면에는 파이버글래스라고 하는 재질로 덮여져 있는데, 만져보면은 어, 아주 약간의 요철감이 느껴지는 정도이기는 합니다. 그리고 외부의 프레임은 강화 알루미늄 형태의 프레임으로 되어 있고, 뒤쪽에 보이는 이 힌지 같은 경우는 티타늄 재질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갤럭시 Z 폴드 세븐에 비하면 힌지 크기가 훨씬 넓고 두껍기 때문에 힌지를 보호하는 것이 케이스의 중요한 역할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제품의 의의가 뭐냐라고 물어보면 딱 이 한 장면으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보면은 여기에 들고 있는 게 갤럭시 Z 트라이폴드이고 얘가 아이패드 십일 인치거든요. 보면은 둘의 화면 크기는 거의 비슷하잖아요. 물론 얘가 약간 더 크긴 하지만, 근데 얘를 이렇게 두께를 비교해보죠. 그러면은 사실상 이때부터는 두 제품이 거의 동시대에 나온 제품이 맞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친구가 엄청나게 얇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접히는 방식을 좀 설명하자면은, 일단 양쪽의 디스플레이가 모두 안쪽으로 접히는 듀얼 인폴딩 방식의 trifoldable 폰인데요. 화웨이 같은 경우에는 한쪽은 바깥으로 접히고 다른 한쪽은 안쪽으로 접히는 형태라 한쪽 디스플레이를 접었을 때 외부 디스플레이로 활용할 수는 있지만 내구도가 취약한 반면, 삼성은 디스플레이 내구도가 더 보장되는 방식이에요. 다만 이렇기 때문에 접히는 순서가 정해져 있고 접히는 방식도 약간 다른데요. 일단 넓은 반경으로 접히는 좌측 힌지와 좁은 반경으로 접히는 우측 힌지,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따라서 특징적인 부분이 주름의 깊이와 넓이가 양쪽 면이 다릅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좀 주름이 잘 보이라고 제가 화면을 최대한 좀 어둡게 만든 화면인데요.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주름의 넓이가 차이가 나기는 하죠. 그래서 접었을 때를 기준으로 하면 안쪽으로 접히는 얘는 좀 더 좁으니까 이렇게 접히는 거고, 얘는 넓으니까 이렇게 좀 넓게 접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주름 자체도 폴드 세븐보다는 더 잘 보이긴 합니다. 폴드 세븐의 주름은 넓게 설정된 반면 트라이폴드의 경우 좁은 주름과 넓은 주름 두 개가 보여서 눈에는 더 띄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것도 있어. 두 개가 접히는 방식도 다르고 각 화면마다의 두께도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랑 접히는 감촉이 달라요. 얘가 조금 더 빠르게 잘 접히는 느낌이고 얘가 조금 더 겉에서 천천히 잡히는 느낌? 그래서 실제로 화면을 접어서 프리 스탑 같은 걸 해보죠. 먼저 가장 안쪽으로 접히는 디스플레이의 경우 프리 스탑이 거의 안 되고, 지금 보면 구십 도 가까이 세워도 곧바로 화면이 접혀버리죠. 반대로 가장 바깥쪽의 디스플레이를 펼쳐보면 이렇게 프리 스탑이 되기는 되거든요. 다만 구십 도를 넘어가는 순간 곧바로 프리 스탑이 풀리게 탄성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폴드 세븐이랑은 힌지 탄성이 좀 다르게, 그리고 힌지, 각각의 힌지도 다른 탄성으로 세팅이 된 것 같습니다. 이번 트라이폴드의 가장 큰 핵심이라 할 수 있는 메인 디스플레이의 경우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의 최대 밝기는 천육백 니트인데, 다른 걸 다 떠나서 십육 대 십이라는 이 화면 비율이 진짜 사기에 가깝습니다. 폴드 세븐과 비교를 해보면은 한눈에 보여지는 앱 구성 요소 차이도 정말 큰 편이에요. 이게 유튜브 앱만 봐도 딱 차이가 나는데, 일단 여기 보면 영상을 확대하지 않은 상태에서 폴드 세븐과 트라이폴드가 거의 같은 크기의 영상이 나오잖아요. 근데 폴드 세븐과 달리 트라이폴드는 스크린이 하나 더 있어서 추천 동영상과 댓글을 볼 수 있는 영역이 하나가 더 생깁니다. 폴드는 가로로 돌려야만 태블릿 유아이가 나오는데 이건 기본이 그냥 태블릿 비율이다 보니까 그대로 적용된 거죠. 아, 그리고 전체 화면을 했을 때 느껴지는 차이가, 이게 비율이 영상에 진짜 친화적인 비율이라 폴드 세븐에서는 맛볼 수 없는 광활함이 느껴지죠. 그리고 쇼츠를 볼 때도 이게 기가 막힌 게, 보통 대부분의 쇼츠가 이렇게 위아래로 긴 세로형 영상이 많잖아요. 어지간한 폴더블 폰 따위로는 감히 느낄 수 없는 몰입감 있는 쇼츠를 감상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커버 디스플레이의 경우 육 점 오 인치에 백이십 헤르츠, 최대 밝기는 이천육백 니트로, 사람들이 이제 인터넷에서 갤럭시 Z 트라이폴드에도 외부 화면에는 화면 반사 방지 필름이 적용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시던데, 실제로 외부 화면 같은 경우에는 에이알 필름이 부착된 상태로 출고가 된다고 하고요. 다만 내부 같은 경우에는 반사 방지 처리가 되지 않은 상태로 기본적인 보호 필름만 붙여진 상태로 적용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접었을 때 보면 위에 두 줄이랑 맨 아래 줄이랑 길이가 다르죠. 그래서 가장 긴 부분이 손으로 쥐었을 때 아, 여기가 맨 아랫부분이구나 하는 거를 촉감으로 바로 느낄 수 있도록 구조가 되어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왕 이렇게 쥔 김에 말씀드리면은 스피커가 아래에 하나가 있고요, 위에 하나가 있거든요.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잡고 보면 스피커가 위아래로 나오게 되고요, 이렇게 잡으면 좌우로 스피커가 스테레오로 나오게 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 양 옆에는 스피커가 없어요. 그리고 이것도 되게 특이한 점인데, 보면은 화면이 두 쪽만 있을 때랑 다르게 세 쪽이 되니까 커버해야 되는 면이 늘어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 디스플레이를 한번 이렇게 압착을 해서 디스플레이 최대한 얇게 딱 화면 전체에 정확히 붙일 수 있도록 다양한 기술을 적용했다라고 하는 거를 시연 현장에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게 지금 화면상으로 보면은 솔직히 다른 스마트폰 대비 베젤이 좀 두꺼워 보이기는 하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직접 쥐어보면서 느끼는 점이 오입력을 방지하는 어느 정도의 베젤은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 확실히 잡았을 때 좀 보면은 이게 안 움직이잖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입력 방지가 적용돼 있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어느 정도의 베젤이 있는 거는 필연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아, 그리고 이런 것도 궁금해 하시는 분 계실 텐데, 한 면만 접어서 쓸 수 있냐 이런 거 궁금하신 거 있잖아요. 쓸 수 있을까요? 접어보면 네, 쓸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무조건 펼쳐서 쓰거나 아니면 접어서 쓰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무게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죠. 솔직히 스마트폰 치고는 오, 생각보다는 좀 묵직한 느낌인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건 사실이고요. 두께 역시 실제로 쥐어보면은 일반 스마트폰이라고 하기에는 한 겹이 더 있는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다만 태블릿인데 전화도 되고 문자가 되는 태블릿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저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무게와 두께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약간 두껍기 때문에 바지 안으로 들어가나 이런 걸 궁금하신 분도 계신데, 네, 됩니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약간 바지 쪽으로 내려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해요. 아이폰 십칠 프로 맥스 하나에 에어팟 같이 넣고 있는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해요. 그리고 이게 스마트폰을 앞주머니에 넣는 분이 계시고 이 뒷주머니에 넣는 분이 계시잖아요. 이렇게 뒷주머니에 이렇게 넣죠?
솔직히 엉덩이 한쪽이 좀 무거워지긴 한다. 배터리 같은 경우 드디어 삼성이 마의 오천 밀리암페어의 벽을 깼습니다. 삼성의 스마트폰 최초로 오천육백 밀리암페어짜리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배터리가 이면에 하나, 요면에 하나, 요면에 하나에서 총 이 세 가지 면에 나뉘어져서 배터리가 배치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배터리가 동등한 용량으로 배치된 건 아니고, 이 뒤를 보시면 어떤 곳에서는 카메라가 있고 어떤 곳에서는 디스플레이가 있기 때문에 각기 조금씩 다른 배터리 용량이 배치가 되어 있다라고 해요. 다만 성능의 경우 약간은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이건 스냅드래곤 팔 엘리트의 십육 기가 램 그리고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단일 용량 제품인데요. 당장 내년에 신형 칩셋이 나오는 걸 고려하면 이 제품의 성능에 곧 갈증을 느끼실 분들도 보이긴 합니다. 앱 활용성을 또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죠. 지금 보고 계신 이 화면은 총 세 개의 화면으로도 분할이 되거든요. 하나씩 보여드리면 전화 앱을 켜고 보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메시지 앱을 켜서 이 분할로 만들 수도 있고, 여기서 설정 앱을 하나만 더 옆으로 이동하게 되면 총 세 개의 화면이 이렇게 배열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폴드 세븐과 비교하면 확실히 화면이 하나 더 붙은 게 티가 나죠. 뿐만 아니라 마치 피씨처럼 원하는 창을 띄워두고 작동을 하는 것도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되게 소소하게 태블릿 유아이가 적용되어 있는 지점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전화 버튼을 누르죠? 그러면은 통화 버튼이 이 아래에 있는 게 아니라, 왜냐면 잡았을 때 이렇게 잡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통화 버튼이 되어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고 계신 것처럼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면 얘를 눌러보죠. 그리고 뒤를 돌리면 이렇게 외부의 화면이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찍을 수 있습니다. 네, 보면은 이렇게 카메라를 켜진 상태에서도 이쪽을 접으면 모든 창이 멈추죠. 지금 보면 뒤쪽에서 액션이 실행이 되고 있기는 한데 터치가 안 되도록 보호 스크린이 하나 적용된 듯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찍으면 되고요. 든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찍힙니다. 후면으로 고화질로, 나는 왜 사람들이 자기 얼굴을 고화질로 찍고 싶어 하는지 모르겠어. 고화질로 셀카를 찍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펼친 상태에서 이렇게 펼쳐놓고 찍으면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삼성전자의 최초의 trifoldable 스마트폰인 삼성전자 Z 트라이폴드를 한번 만져봤는데요. 자세한 건 직접 제품을 만져보면서 체험을 해봐야 더 정확한 평가를 내릴 수 있겠지만, 하나 확실한 건 삼성 측에서 이 제품을 내놓기 전까지 굉장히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해놓고 내놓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제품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을 간절히 부탁드리며 영상 마칩니다. 끝!